자전거 타기. 박인자. 처음 달리기 시작할 때는 한가로운 마음으로 오솔길에 피어있는 꽃도 보면서 상큼한 바람을 가르며 콧노래도 부르지. 달리다 보면 너무 빠르게 지나가 버려 주위를 볼 수가 없네. 끝도 없이 펼쳐지는 길만 보기도 바쁘네. 쉬어갈 순 없을까? 발을 멈추면 모든 것은 정지해 버리겠지. 달린다, 달린다. 우리의 꿈이 맞닿은 곳까지. 너와 나의 꿈을 하나로 묶어 꿈을 탄다, 사랑을 탄다. 꿈이 넘어지면 절망이 일어서고 사랑이 넘어지면 그 무엇이 남을까? 달린다, 달린다. 멈출 수 있는 그곳은 어디쯤일까? 우리 사랑의 번호 등 뒤에 붙이고 사랑이 달린다. 꿈이 달린다.